Security라는 게 대기업들은 또 막 몇백억씩 쓴단 말이에요. 보안에. 이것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. 나라에서 사이버 안보를 대하는 자세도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. 이 십 년 새 많이 변했고 에이아이가 대두하고, 그러니까 이번엔 다를 것 같아요. 이번엔 다르다? 항상 달라왔어요. 항상 달랐어요. 제가 체감할 때는 항상 달랐고, 아, 이번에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공-, 서로 이제 전쟁을 할 때 드론이 또 이슈가 됐었잖아요. 에프피브이 드론으로 러시아의 저격수를 공격한다던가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드론도 교란할 수 있거든요. 이제 드론이 전략적인 무기가 됐잖아요. 근데 드론이 통신을 하죠. 무영으로 통신을 하고, 그리고 그 안에 소프트웨어로 돌아가고, 그리고 뭐 적을 인식할 때 이미지 처리를 할 때 뭐 에이아이가 들어가고 이런, 이런 저런 것들이 들어가는데, 거기에 security가 없으면 러시아의 무슨 장군을 공격하라고 했는데 프로그램이 잘못돼서 우크라이나 대통령한테 갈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cyber security라는 거는 소프트웨어가 들어가 있는 곳, 디지털화가 돼 있는 곳에는 security가 다 있어야 되거든요.